북한 소형 목선이 삼척항에 진입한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국방부의 합동조사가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. 이르면 다음 주 조사 결과가 발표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조사 결과에 대해 소상히 발표할 것이라는 뜻을 전했습니다. 이혜진 기자입니다.
지난 20일부터 북한 소형 목선의 삼척항 진입 관련 경계작전 실패 원인 등을 조사한 군 합동조사단의 활동이 사실상 종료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합조단은 지금까지 합동참모본부, 육군 23사단, 해군 1함대 등 해상, 해안 경계작전 관련 부대를 집중 조사하고 특히 사건 처리 과정에서 허위 보고나 은폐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했습니다. 국방부는 이르면 다음 주 합조단의 조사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국방부 관계자는 그러나 현재까지 조사 결과의 발표 형식이나 조사 범위, 대상 등은 자세히 밝힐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 조사 과정에서 합조단의 독립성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어 중간 조사 결과 등을 일체 보고받지 않았다는 설명입니다. 한편 북한 목선이 군 당국에 아무런 제지 없이 삼척항까지 들어온 것과 관련해 진상조사단을 꾸린 국회 야당 의원들이 국방부를 항의 방문했습니다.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이 자리에서 의원들이 질의하고 의혹을 제기한 것에 대해 이른 시일 내에 합동조사단의 조사를 끝내고 국민들이 의혹을 갖지 않도록 소상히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국방부 관계자가 전했습니다. KTV 이혜진입니다.